예, 요즘 유튜브에 자주 나오는 광고가 있는데요. 예, 주식 매매 기법에 관련된 그러한 광고입니다. 여기를 보면은 매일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꾸준히 수익이 나온다. 잘하면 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하다. 뭐 이렇게 예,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 단타 데이 트레이딩 기법에 관련된 것이라 추정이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더불어 교재를 무료 제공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자신이 만든 커뮤니티에 유료 회원으로 인도하고자 하는 하나의 미끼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에, 유료 회원으로 가입하면 연 한 수백만 원의 이제 회비를 에, 뜯기게 에, 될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한 수천 수만의 회원들을 회원들의 계좌를 깡통 계좌로 인도하고 오고 자신은 수백억의 회비로 거부가 되는 그러한 이제 에, 결과로 어, 이끄는 그러한 에, 저승사자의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닐까 그렇게 에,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무지한 투자자들의 피를 빨아 자신의 배를 불리는 흡혈귀와 같은 존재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에 대한 경각심을 우리가 깨우치기 위해서 뭐 간단한 계산과 더불어 미국에서 가장 성공한 헤지펀드 투자자들의 예를 들어서 그, 어, 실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삼 퍼센트의 수익, 매일 삼 퍼센트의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그 복리로 우리가 이제 일 년 동안의 영업이익 일수를 한 이백오십 일로 이제 잡습니다. 하면은 얼마나 일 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수익이 나는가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천육백십구 배가 늘어난다는 겁니다. 일억을 투자하면 천육백십구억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렇게 일 년 사이에 돈을 번 사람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아마 없을 겁니다. 이번에는 오 퍼센트의 수익이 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오 퍼센트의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무려 십구만 팔천삼백 배의 수익이 됩니다. 이게 뭐, 어, 따지면은 십구조 정도 대가 되겠죠. 수십조 원의 수익이 일억을 투자했을 때요. 뭐 이거는 계산할 것도 없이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난다고 그러면은 좀, 어, 어마어마하겠죠. 얼마가 되나 한번 이백이십이억 구천삼백만 뭐 이런 정도가 됩니다. 이백이십이억을 번다는 게 아니고요. 이백이십이억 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뭐 상상을 초, 초월한 그러한 액수죠. 뭐 어떻게 계산할 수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에서 가장 성공했다고 하는 헤지펀드 투자자들은 과연 얼마를 벌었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레이 달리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인데요. 여러 뭐, 어, 뉴스에서 자주 나오고요. 그리고, 어, 여러 이제, 에, 투자자들의, 에, 성공 사례로서, 어, 많이 언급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에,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라고 하는 이제 헤지 펀드를 설립한 사람이고요. 이십사 년간 누적 수익률이 사백육십칠 점 팔 퍼센트, 한 네 배, 네다섯 배 정도죠. 그리고 연평균 수익률이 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좀 더 이제, 에, 긍정적으로 우리가 평가를 하자면 퓨어 알파 일레븐이라고 하는 펀드가 이제 전체 펀드에 대한 수익률이고요. 그 중에서 제일 나, 아, 잘 나갔던 펀드 퓨어 알파 일레븐은 천구백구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연평균이 십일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게 아주 성공했다는 그러한 투자자의 예입니다. 또 한 예를 들자면 에드워드 소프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연평균 복리 십구 점 일 퍼센트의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 설립한 피엠피 펀드가 십 년간 보수 차감 전에 연평균 십칠 점 칠 퍼센트다, 이거죠. 그래서 펀드 매니저의 보수를 제외한 수익률이 그렇다는 것이죠. 실제로, 어, 그 투자 펀드에 투자한 사람들이 받는 그러한 수익은 십사 점 일 퍼센트가, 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올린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그 사람은 르네상스 테크놀로지 대표 펀드인 메달리온 펀드입니다. 예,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는 이제 제임스 사이먼스라고 하는 수학과 교수가 설립을 한 것인데요. 물론 앞서에 이제 에드워드 소프, 이 사람도 이제 수학과 교수입니다. 근데 수학과 교수였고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삼십 년간 연평균 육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복리로 계산하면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laughs> 앞서 제가 아, 계산했던 그 매일 삼 퍼센트의 수익률에는 전혀 못 미칩니다. 그렇죠? 자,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이, 이, 이 광고에 나오는 이 얘기가 너무 얼마나 허무맹랑한 얘기인지를 이제 예, 직감하실 수 있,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런 광고에 현혹돼서 아까운 그러한 그, 어, 돈을 회비로 날리시지 마시고, 회비만 날리는 게 아니라 이 매매 기법을 따라했다가 뭐 거의 십중팔구 예, 여러분의 계좌는 깡통이 될 것이라고 저는 단언코 어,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예, 안전한, 안전한 재산을 위해서 이렇게 에, 뭐 한 말씀 에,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